자, 전일 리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략적으로 사천오백오십 원짜리, 예, 요 정도 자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사천칠백사십 원, 자, 그러니까 직전 고점 자리 살짝 돌파한 다음에 현재 이렇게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차트 잘 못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거의 어제 종가랑 비슷한데 또 여기서 횡보하고 있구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제 리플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정말로 중요한 움직임을 많이 보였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단순한 움직임에 굉장히 많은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어제 유튜브 영상과 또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다 미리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일월 이십사일 날 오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우선 제가 사천오백오십 원이 최저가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쌍바닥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천오백오십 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이때는 손절 처리하고 사천오백오십 원 이하로 빠지지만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쨌든 반등할 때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혹시라도 제가 진짜 이렇게 얘기했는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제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제가 왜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움직임 자체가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쌍바닥의 꼭지점 자리인 사천칠백삼십오 원에서 사천칠백사십 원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은 쌍바닥 패턴을 완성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돌림이 나온 다음에 N자형으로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이제 기억나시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를 좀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오백오십 원 자리에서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사천칠백사십 원, 예, 요 자리 돌파한 이후에 현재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되돌림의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되돌림이 나온 이후에는 N자형으로 반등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N자형으로 반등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좀 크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이렇게 되돌림을 받는 과정에서 이렇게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상승 삼각형 패턴, 그러니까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쌍바닥 패턴 만들면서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보면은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되돌림 나온 이후에 반등에 성공한다, 상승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쌍바닥 패턴뿐만이 아니라 상승 삼각형 패턴, 그러니까 대칭 삼각형 패턴도 완성을 하게 되겠죠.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지금 조정을 받는 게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조정을 받는 것처럼, 그냥 횡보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은 세력들은 이렇게 다 패턴을 만들면서 차분히 물량을 소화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급등시킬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식의 상승, 이런 식으로 저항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려면은 아무런 호재 없이 그냥 상승시킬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무언가 상승시킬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 모멘텀, 그러니까 지금 이 상승시킬 명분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트럼프가 에스에이비 일이일을 폐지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은행에서 디지털 자산을 보관하는 것을 허용하기로 했는데, 자, 그럼 이 에스에이비 일이일이 뭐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까지는 아실 필요는 없고 오늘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새로운 가이드라인인 에스에이비 일이이가 발표가 됐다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니까 그전에는 금융기관, 이게 이제 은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은행이 고객을 대신해서 보유한 디지털 자산을 부채로 기록을 해야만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게는 이 디지털 자산을 받고 이걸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일로 작용을 했는데 이번에 이 규정이 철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금융기관들은 암호화폐 관리와 관련된 규제 비용을 줄이고 보다 손쉽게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언뜻 보면은 정말 별거 아닌 것 같기는 하지만은 정말로 엄청난 호재를 위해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그런 사전 작업의 일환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소식이 바로 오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겐슬러 의장이 사임을 한 이후에 에스이씨의 디지털 자산 규제 재편이 이제 예고가 되었고, 또 그에 따라서 에스이씨에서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 마련을 위한 태스크포스를 출범을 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에 발맞춰가지고 비오에이, 그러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고 경영자는 규제가 허용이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암호화폐 결제를 수용하겠다라는 뜻을 이제 내비쳤는데, 자, 만약에 비오에이에서 암호화폐로 결제를 수용을 하게 된다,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비오에이에서 결제 수단으로 삼는 암호화폐에 대한 신뢰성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은행에서 사용하는 암호화폐다 보니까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차별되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자, 그럼 그에 따라서 당연히 가격도 엄청나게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그럼 비오에이에서는 어떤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을 할까라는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자, 근데 비오에이에서는 리플의 블록체인을 이미 내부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비오에이가 어떤 암호화폐로 결제를 받을지 너무나 명확하지 않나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목표가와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먼저 이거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그러니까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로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일월 십일일 날 오전 여덟 시 삼십사 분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인 열 시 십 분에 일월 십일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어드벤처 골드를 추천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지지선 지지 후 반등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이천팔백십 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은 지금 당장 뭐 시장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업비트 기준으로 이천팔백십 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손절 가격으로 이천칠백팔십 원이라고 손절 가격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날 어드벤처 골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어드벤처 골드의 한 시간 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추천드린 일월 십일일 열 시 자리 부근이 바로 이 봉 부근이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매수 추천드린 이천팔백십 원이 바로 이제 이 가격대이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단타 문자를 이 봉에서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이천팔백십 원 아래에서 매수하실 기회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나서 두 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따라서 저를 믿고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이렇게 그날그날 단타 대응, 그러니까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그런 코인 정보를 알아보고 싶다, 나도 한번 단타 매매로 작은 수익을 좀 쌓아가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당장 오늘부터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텐데, 문자 받으신 다음에 이분처럼 이렇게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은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신 다음에 이렇게 단타 종목 백 퍼센트 무료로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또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는데 문자 답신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죄송하지만은 제가 워낙 많은 문자를 받다 보니까는 저도 모르게 좀 누락을 하는 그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죄송하지만은 다시 한 번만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서 예전에 문자 보냈는데 답신이 안 왔어요 라고 이제 같이 내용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 본 다음에 그런 분들은 무조건 일 순위로 해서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냈는데 답신 안 오신 분들은 다시 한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무료 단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그런 단타 종목들, 단타 코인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대출을 받아서 산다던가 아니면은 몰빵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하시지는 말고 그냥 그날그날 일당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용돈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상승 삼각형 패턴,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이 어떤 의미를 갖고 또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아야지 앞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런 삼각형 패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보통 이렇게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형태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뜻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장대 양봉을 시작으로 해서 고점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지만 반면에 매수세가 강해가지고 저점 역시도 높아지는 형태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하게 싸우면서 힘을 응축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응축된 힘이 상승 추세를 돌파하게 되면은 눌림목을 일단 형성을 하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응축된 힘이 위쪽으로 돌파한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 그러니까 상승세가 이겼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만큼 눌린 만큼 강하게 튀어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상승 삼각형, 그러니까 대칭 삼각형 패턴이 나와서 상방 돌파하게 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목표가는 이 깃대 부분, 그러니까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이 나오기 전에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 이거 상승한 만큼 여기서 그대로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상승 삼각형 패턴의 깃대 자리 부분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쯤이 될 것으로 보여요. 자, 그래서 이 깃대 부분만큼을 그대로 이동해서 이쪽으로 옮겨 놓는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로는 한 오천삼백칠십오 원, 대략적으로 한 오천사백 원짜리 부분까지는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단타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일 차적인 목표가로 한 오천사백 원 정도 자리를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한 시간 봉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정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자리 부근에서는 한번 저항을 받고 물량 소화라던가 이런 과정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서 물량 소화 과정 겪고 나서 그 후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면 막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막 여기서 저항받고 이러면서 굉장히 불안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일봉으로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급등한 이후에 거래량 줄어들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러니까 급등 이후에 자연스러운 물량 소화의 과정을 거치는 정말 자연스러운 그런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지금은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봉, 삼십 분 봉 이렇게 놓고 보실 게 아니라 일봉이나 주봉으로 놓고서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시기이다. 그러니까 뭐 지금 자리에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수익 내겠다고 달려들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적어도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수익은 노리고서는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라는 거거든요. 자, 따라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시고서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잔파동에는 흔들리시면은 안 됩니다. 자, 다만 한 시간 봉으로 놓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휩소봉은 세력들이 만든 봉이기 때문에 이 휩소봉의 저점 자리 부근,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서는 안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가격대로 따지면 대략적으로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 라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이 가격대를 깨고 내려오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던 신경 쓰시지 말고 그냥 보유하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라인 이 가격대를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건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뀐 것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매도라던가 손절을 고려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가격만 보시고선 대응을 하시면 안 되고, 이때 거래량이라던가 실시간 호가창에서 세력들, 그러니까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선을 깨기 전까지는 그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든 상관없이 그대로 보유하시면서 지켜보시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되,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라인을 깨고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뀐 걸 수도 있으니까 매도라던가 손절을 고려하셔야 된다. 다만 이때도 그냥 무조건 가격이 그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해서 무조건 매도하시면 안 되고, 거래량이라던가 호가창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판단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